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구원투수 코인 상승 인사드립니다. 오늘 룸네트워크 코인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룸네트워크 한 이틀 정도 영상을 좀 못 찍어드렸는데, 지금 전체적으로 보시게 되시면 비트코인이 하락이 나오면서 모든 코인들이 하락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 하락이 크게 나오는 코인들은 마이너스 한 8% 정도 나오는 코인들도 있고, 마이너스 5%, 마이너스 7% 이렇게 많은 하락이 좀 나오고 있는데, 지금 현재 룸 네트워크는 마이너스 3.23%로 좀 하락에 대해서는 조금 강한 지지 여부가 좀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너무 많이 상승을 했었고, 다른 코인들보다 굉장히 크게 상승을 했었고, 굉장히 크게 상승을 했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들에 대한 차익 실현이 많이 나오면서 주가가 크게 하락을 했고, 크게 하락을 했기 때문에 지금은 뭐예요? 바닥이다라는 겁니다. 바닥. 바닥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바닥. 단기간에 어디를 돌파를 해야 돼요? 200원을 돌파를 해줘야 된다. 200원을 돌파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단기간에 400원을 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좀 드렸었고, 그리고 제가 이제 룸네트워크 코인이랑 같이 비교를 하는 코인이 있는데, 자, 거래량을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룸네트워크 코인은 지금 현재 음봉으로 떨어졌을 때 가장 거래량이 많이 터진 부분이 여기예요. 여기. 지금 주가가 만약에 고래들과 상어들이 저점에서 매수를 해서 고점에서 매도를 한다면 가장 거래량이 많이 터져야 되는 부분은 요 부분이다라는 겁니다. 요 부분. 요 부분에서 고래들과 상어들에 대한 물량들이 만약에 다 나갔다라고 한다면 요 부분에서 거래량이 터져줘야 정상이다. 근데 스톰엑스 코인은 요 부분에서 바닥에서 물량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다시 물량을 매집을 해서 주가를 어떻게 할 것이다. 펌핑 시킬 것이다. 펌핑 시킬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그리고 이제 하이파이 코인 같은 경우는 제가 영상을 좀 많이 찍어드리지 않아요. 왜냐하면, 하이파이 코인 같은 경우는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듯이 뭐냐면, 자, 음봉에서 대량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한 번에 대한 고래들에 대한 이탈, 그리고 상어들에 대한 이탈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찍어드리지 않습니다. 솔직하게 말해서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이제 그로스톨 코인 같은 경우도 제가 영상을 안 찍어드린 이유는 뭐냐면 음봉에서 대량 거래가 터졌다. 음봉에서 대량 거래가 터졌기 때문에 요 음봉에서 대량 거래가 터졌기 때문에 요것도 좀 세력이 이탈이 되었다.
굉장하죠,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지금 하이파이 코인하고 그로스톨 코인은 안 찍어요. 왜냐면 위험하기 때문에. 그러나 지금 이제 룸네트워크 코인은 다시 올라갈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자, 오늘은 좀 차트를 보면서 좀 중점적으로 얘기를 해드릴 게 있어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월봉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룸 네트워크가 이 하락을 했었을 때 고점 부분에서 저점을 만약에 이제 연결을 하게 되면 어디까지 올라올 수가 있어요? 0.382 구간은 무조건 찍어줍니다. 0.382 구간. 하락을 해도 0.382 구간을 찍고 죽습니다, 여러분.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도록 할게요. 자, 고점 부분에서 저점을 연결을 하게 되면 어디까지 상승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 0.382 구간까지 반등을 해줬고, 바닥에서 0.382 구간까지 반등을 해줬고, 그리고 바닥에서 어디까지 올라 0.5 구간까지 올라왔다라는 겁니다. 0.5 구간, 0.5 구간. 그러면 지금 우리가 룸 네트워크를 어떻게 봐야 돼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룸 네트워크 어떻게 봐야 돼요? 우리 룸 네트워크 어떻게 볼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고점 부분에서 저점을 연결을 하게 되면 어디까지 돌파가 나올 수가 있다? 347원, 347원에서 어디까지? 409원까지 반등을 해줄 수가 있다. 지금은 포기하지 마십시오. 룸 네트워크 크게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한 번 정도는 죽고 한 번 정도는 올리고 나서 죽는다라는 거예요. 죽는다라고 하더라도 여기서 물려있는 고래들과 상어들에 대한 물량들이 한 번에 어떻게 이렇게 나갑니까? 나갈 수가 없다. 한 번 정도는 올리고 죽는다. 두 번 정도 올리면 더 좋겠죠. 그 구간이 어디입니까? 347원부터 414원까지 주가를 반등시키고 죽을 것이다. 주가를 반등시키고 죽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는 건 뭐냐면 하이파이 코인도 보시게 되시면 먼저 그로스톨 코인 보도록 할게요. 자, 그로스톨 코인 보시게 되시면은 지금 바닥 부분에서 고점을 이제 연결을 하게 되면 어디까지 올라왔어요? 0.382 구간까지 반등을 해줬다라는 거예요. 0.382 구간까지. 근데 여기 음봉에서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0.382가 끝이야. 이거는 내가 보기에는 0.5 구간까지 만약에 올라오기 위해서는 이 장대 음봉에 대한 거래량이 고점에서 터지면 안 돼요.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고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하이파이 코인 보도록 할게요. 하이파이 코인 고점 부분에서 어디까지 돌파가 나왔어요? 0.382 구간까지 돌파가 나왔다. 근데 이것도 이제 음봉에서 대량 거래가 터졌기 때문에 지금 요 부분만 이렇게 맞고 떨어지면서 죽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는 제가 좀 찍어드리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건 뭐냐면 룸 네트워크는 어떻게 될 것이다?
룸 네트워크는 어디를 다시 돌파를 할 것이다? 350원에서 400원을 다시 돌파를 할 것이다. 근데 그 시작점이 어디다? 200원을 돌파를 하느냐, 돌파하지 못하느냐, 좀 오래 걸리느냐, 요 두 가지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은 여러분들 주가가 하락을 한다라고 해서라도 여러분들이 매도를 하는 그런 시기가 아니라 비트코인이 조정을 주고 있기 때문에, 단순 조정을 주고 있기 때문에 룸네트워크 코인이 하락을 하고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건 뭐냐면, 그래서 룸 네트워크는 어디를 돌파를 할 것이다? 룸 네트워크는 어디까지 올라갈 것이다? 347원에서 114원까지 여러분들이 한 번 정도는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은 한 번 정도는 매수를 하신 다음에 평균 단가를 이 아래로만 좀 픽스를 해주세요. 픽스를 해주시게 되시면 다시 한번 0.382 구간 또는 0.5 구간을 돌파를 하면서 다시 한번 수익을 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혹시 제가 룸네트워크 코인에 대해서 영상을 좀 찍어드리고 있는데 혹시 질문사항 있으실까요? 질문사항 남겨주시게 되시면 룸네트워크 코인에 대해서 내가 지금 이 가격에 물려 있는데 정말 죽어버리고 싶다, 그런 얘기가 계속적으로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만큼 룸네트워크 코인은 조만간 폭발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다. 이 곡소리가 개인 투자자들이 물려서 죽어버리고 싶다, 전재산 다 탕진할 것 같다, 이런 얘기들이 점진적으로 더 크게 나오게 되면 그때부터 어떻게 된다? 룸 네트워크는 폭발적으로 올라갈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부족한 방송이지만 그래도 영상을 계속적으로 좀 봐주십사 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여러분들 코인 상승은 여러분들 뭐예요? 피하지 않습니다. 제가 언제 여러분들한테 피했다라고 말씀드립니까? 더 좋은 방송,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실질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방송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사람이지 뭐 피했다라고 하십니까, 여러분? 구독만 눌러주세요. 모든 정보는 여러분들 무료입니다, 여러분. 10만 유튜버까지만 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도움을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감사 댓글을 또 많이 남겨주셔가지고 감사 인사드리면서 중요한 내용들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햄지 누님께서 좀 이렇게 좀 말씀을 해주셨어요. 주식 3년차, 코인 2년차인데 사실 제가 차트를 좀 보거든요. 상승님 TV 보면서 더더코인을 잘 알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공부 완전 잘 되고요. 수익도 욕심 안 부리는 중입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내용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은 코인이 상승장이기 때문에 누구나 들어오게 되면은 수익을 많이 볼 수가 있지만 비트코인이 한번 무너지게 되면 모든 코인들이 큰 하락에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자리다. 수익과 욕심을 만약에 안 부린다라고 한다면 그만큼 더 수익이 더 많이 또 생길 수가 있겠죠.
하지만 악플이나 문자 이상한 내용을 보내는 사람들이 정말 슬퍼요. 어떻게 모든 코인을 하루 상승하는 걸 바로 맞추죠? 이거는 신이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뭐 모두 100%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코인들을 맞출 수는 없어요. 솔직하게 말씀을 드려서 상승장일 때만 모든 코인들이 상승을 하기 때문에 맞출 수만 있는 거고, 주가가 하락을 했었을 때 어떻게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이따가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K 형님께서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덕분에 복구 많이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이제 말씀을 해주셨고요. 그리고 누님께서 룸네트워크 현재 20% 수익 중인데 계속 홀딩 중입니다. 멘탈 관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이제 연락을 주셔가지고 굉장히 감사 인사드린다라고 말씀드리고요. 룸네트워크 지금 현재 148원에 사서 200원에 매도하였습니다. 이번에는 메타디움 믿고 갑니다. 라고 해주셔서 형님이 또 좋게 말씀해 주셨고, 원래 댓글을 잘 안 쓰는데 오늘은 쓰고 싶네요. 다른 유튜브들보다 정말 잘 하시고 덕분에 수익도 많이 생깁니다. 뭐 제가 뭐 잘나서 뭐 대단해서 수익을 내드리는 것보다 여러분들이 제 방송을 믿고 보시기 때문에 수익이 많이 쌓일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분은 찐입니다. 욕심 안 부리고 적당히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몰빵 투자 절대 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항상 뭐를 염두를 해둬야 됩니까? 바로 분할 매수와 그리고 비중 조절을 하셔야 됩니다. 분할 매수, 내가 만약에 1,000만 원이 만약에 있다라고 한다면 한 번에 몰빵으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주가가 상승을 하면은 모두 다 부자가 될 수가 있지만 하락할 때를 우리가 대비를 하고 시나리오를 맞게 들어가야 된다. 하락할 때를 우리가 대비를 해서 맞게 들어갈 수만 있다라고 한다면 무조건 상승할 수 있는 장이기 때문에 이 바닥에서 매수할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을 같이 한번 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수익이 30% 왔다 갔다 합니다. 라고 연락을 주셔가지고 제가 이제 댓글을 읽으면서 영상을 열심히 좀 찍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이제 모든 코인들이 어떻게 상승을 하죠? 상하좌우 운동을 하면서 상하좌우 운동을 하면서 상승을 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많은 분들이 대부분 여기서 매수를 하기 때문에 주가가 떨어지게 되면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20%, 마이너스 30% 물린다라는 겁니다. 요 바닥권에서 저랑 같이 매수 타이밍 잡아보실 분들이라고 한다면 위에 번호로 1번이라고 남겨주세요. 1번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바닥에서 잡을 수 있도록 도움드리고 지금 현재 물려있는 코인들도 대응 방안까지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씀드리고요. 자, 그리고 지금 이제 텔레그램 방을 좀 운영을 하고 있는데 지금 이제 카톡방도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시면서 많은 분들이 차곡차곡 수익을 늘려나가고 있다. 비중 조절 분할 매수 하셔가지고 늘려나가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익절 몇 번째인지 세 번째 연속 익절이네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건 한 번 10% 먹고 그 다음에 또 한 번 내려왔었을 때 플러스 20%에서 또 수익 먹고 또 다시 한번 내려왔을 때 비중을 먹고 다시 한번 들어간다라고 한다면 수익이 계단식으로 step by step으로 차곡차곡 쌓일 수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코인상승TV에서는 요즘 이제 자주 출연하는 이런 세력 패턴 그리고 차트 패턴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본업이 있기 때문에 직장 다니시는 분들, 자영업 하시는 분들, 그리고 애기 보는 누님들, 그리고 대학생 분들 많이 있기 때문에, 본업이 있기 때문에 내가 이 코인을 매수를 하려고 하더라도 시점을 놓친다, 타이밍을 놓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정확한 타이밍을 잡을 수 있도록 제가 차트 분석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차트 분석 공부하시면서 수익도 같이 한번 보실 분인다라고 한다면 위에 번호로 1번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문자로 텔레그램방 보내드리고 그 안에서 차트 패턴도 같이 알려드릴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것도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요런 내용들 지금 교과서적으로 제가 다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어디서 내가 매수를 해야 되는지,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정확하게 우리가 알 수만 있다라고 한다면 그 자리를 매수 타이밍으로 기다리기만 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올라가는 거 따라서 하게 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올라가는 거 따라서 하게 되면 폭락이 나왔을 때 플러스 5%, 플러스 10% 수익을 보려고 하다가 마이너스 20%로 만약에 물리게 된다라고 한다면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굉장히 힘든 나날들을 보낼 것이다. 그렇게 코인 투자하지 말자라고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제 비트코인 2025년까지 5배 폭등에 대한 이런 주장이 나오고 있어요. 요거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테슬라, 비트코인에 대한 시총이 테슬라를 넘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게 또 상징적인 의미를 갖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어떻게 될 것이다? 단기간에 2억을 돌파를 할 것이다. 2억을 만약에 돌파를 하게 되면 모든 알트코인들이 단기간에 몇 프로? 300% 이상 상승을 할 것이다. 단기적인 조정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멘탈이 나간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300%를 볼 수가 있다, 없다? 없다라는 겁니다. 믿고 따라오시게 되시면 수익만 제가 쌓아드릴 수 있도록 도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지금 이제 보시면은 스팀 달러 11월 13일 날 제가 스팀 달러 이제 5,700원에 좀 추첨을 해드렸어요. 5,700원에 추첨을 해드렸는데, 자, 지금 이제 스팀 달러를 보시게 되시면 지금 여기서 추천을 해가지고 지금 요렇게 반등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단기간에 한 35% 정도 수익을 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혼자 투자하지 마시고 같이 한번 가보실 분들이라고 한다면 위에 번호로 1번이라고 남겨주시게 되시면 제가 매일매일 5에서 10% 말고 30% 이상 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도 여러분들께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한번 받아보셔서 수익을 한번 챙겨보시면 되겠습니다. 하루에 한 개씩 좀 드리고 있는데, 사실 뭐 장이 안 좋으면은 한 개가 안 나갈 수가 있어요. 장이 좋으면은 한 개에서 한 두 개 종목이 매일매일 나갑니다, 여러분. 같이 한번 잡아보셔가지고, 수익을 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러분들에 대한 코인 실력을 늘려드리기 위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모든 정보는 구독만 눌러주시게 되시면 모두 무료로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채널만 클 수 있도록 10만 유튜버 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구독만 눌러주시면은 모든 정보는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